오늘부터 출애굽기를 가지고 이 새벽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장 1절로 7절의 말씀에 의거해서 성취된 그리고 성취될 언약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구약 성경의 두 번째 책인 출애굽기를 묵상하게 됩니다. 이 책의 이름만 들어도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오는 것을 주된 내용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책의 첫 단어나 구절을 따서 이름을 정하는 히브리인들은 이 책을 원래 셰모트라고 부르는데 그 뜻은 그리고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이나 문장이 첫 단어를 무엇으로 시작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성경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원래 셰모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단어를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첫째는 그 이름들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이 책이 애굽에 돌아온 야곱을 포함한 70명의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은 단순히 한 가정사만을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들 가족과 맺으신 언약을 어떻게 신실하게 이어가시는지를 말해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오늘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이끌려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리고라고 하는 접속사를 통해서 이 책이 창세기의 내용을 뒤이어서 기록한 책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에 언급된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밝혀주는 책이라고 하는 뜻이죠. 따라서 이 책은 언약의 성취를 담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이 책이 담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시제, 즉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언약이 가지는 과거 시제를 생각해 보시죠.
언약의 과거 시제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언약이 무엇이냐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누구와 언약을 맺으셨는가입니다. 물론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과 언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있다면 하나님의 은총만이 그들을 택하신 이유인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총으로 택함을 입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 것과 마찬가지죠. 아브라함이 그러하듯이 저와 여러분 역시 늘 그 택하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주신 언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자손과 기업, 즉 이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또한 창세기 17장 1절부터 8절에서는 자손의 번창을 또다시 약속하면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의 땅이 될 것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창세기 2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삭에게 계승되었고 다시 그 아들 야곱에게 계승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들인 야곱의 이름과 그 아들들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누구와 언약을 맺으셨는지를 밝히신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를 보여주시겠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언약이 가지는 현재 시제입니다. 언약의 현재성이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을 과연 지키셨는가 하는 문제이죠. 5절은 야곱이 그 아들들을 포함하여 온 족속을 이끌고 애굽에 내려갔을 때 겨우 70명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어떻게 되었다고 했습니까? 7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의 동일한 동사가 네 번이나 연이어 나오는데 우리는 이를 수사학적으로 완전 강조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특별한 은총 가운데 번성하게 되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다하고는 건강한 나무처럼 풍성하게 결실하였다는 것이고, 번식하고는 물고기가 꿈틀거리며 우글거렸듯이 많아졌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창성하고는 기하급수적으로 그 수가 늘었다는 것이고, 심히 강대하다는 측량할 수 없을 만큼 강해져서 애굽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거죠. 야곱이 처음 거주했던 고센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번성으로 인해서 애굽에서 가장 생동감이 넘치는 활기찬 땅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번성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은 아닙니다. 돌아보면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은혜를 입고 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찬송가 429장처럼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보라. 주의 크신 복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언약이 가지는 미래 시제입니다. 우리는 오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세어보면서 앞으로 주실 복을 확신하게 되는데, 본문 역시 이스라엘 자손의 번성을 통해서 또 다른 약속인 그 자손들이 거할 땅에 대한 약속에 대한 성취를 확신하게 됩니다. 비록 지금은 애굽 땅에서 더부살이를 하고 있지만 그곳은 그들이 영원히 거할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이지요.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을 미리 바라보며 기뻐하고 감사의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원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지금의 자리에서 만족하여서 눌러 있지 말아야 합니다. 이 정도로 신앙생활 하면 되지라고 하는 생각을 갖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은 자족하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무시하고 더디하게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루실 그리고 또 주실 약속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상황을 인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려워도 하나님을 믿고 주실 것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도우셨고 오늘도 도우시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미래도 도우실 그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코로나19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속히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 한 주간의 삶이 참으로 복되고 형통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샬롬.